안녕하세요. 본 영상은 차트 공부와 함께 주식 종목을 살펴보는 채널입니다. 저는 주식 초보자분들의 손실방어, 수익 상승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실제 제가 수익을 낸 종목을 어떤 전략으로 다루었는지 제가 알고 있는 정보와 노하우를 같이 공유하는 영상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주식 거래는 본인의 책임이며 본 영상은 공부와 학습 용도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한송네오텍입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할 때 가끔 짜릿짜릿할 때가 있죠? 최근 한송네오텍 매매 후 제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선 실현 수익 먼저 확인하고 리뷰를 시작해 볼까요? 매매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종목의 보유기간은 한 14일 정도? 네, 14일 정도 되고요. 실제 매매 수익은 14.69% 수익을 냈고요. 매매는 2월 3일 매수, 2월 22일 매도, 이렇게 매수 한번, 매도 한번을 진행했습니다. 자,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2월 3일 이날 어떠한 목적으로 들어가게 됐고 또 이날 어떻게 매도를 하게 됐는지 저의 노하우 팁과 함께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 이날 매수를 한 것보다는 이날이 훨씬 더 좋았겠죠. 하지만 저희가 투자를 할 때 이런 생각이 제일 안 좋습니다. 아, 이날 살걸, 아니면 오늘 아니고 어제 팔걸, 이런 생각은 투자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명심해야 될 것은 후회보다는 분석적인 리뷰와 검토, 그리고 복기를 통한 학습으로 다음 기회를 더 노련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 꼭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그러한 이유로 저도 하루 더 지켜본 거죠. 하루를 더 지켜본 이유는 전형적인 샛별 도지 패턴을 그려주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기다렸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가장 저점에서 십자 도지가 발생했고 다음날 일봉 차트가 양봉으로 상승하면서 저는 여기 종가 부분에서 매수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샛별 도지 패턴에 대해서 복습 차원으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봉 차트가 하향선을 그리고 있다가 갭 하락, 그리고 십자 도지가 발생하고요. 다시 양봉 갭 상승, 이런 경우에는 주가의 흐름이 하락에서 상승으로 이렇게 반전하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서 좀 더 크게 보시면 십자 도지 이후에 양봉으로 올라갈 때 갭 상승을 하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저희가 이러한 패턴을 가지는 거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갭 상승인 경우에는 그 힘이 더 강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한송네오텍으로 돌아와서 여기 한번 살펴보시면 음봉, 음봉, 음봉 이렇게 하락을 그리고 있다가 십자도지가 발생했죠. 그리고 다시 상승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실제 당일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십자도지 패턴 이후 다음날 양봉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 이유로 저는 이날 1월 28일 더욱 관심을 가지게 됐지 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완전히 십자도지의 반전형이 확인이 되었고 매수를 하고 계속 지켜보게 된 거죠. 이후 종목을 보유한 채 계속 지켜보다가 이렇게 급상승이 나왔습니다. 유사한 패턴의 예를 몇 개 보여드릴게요. JMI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나오네요. 지난해 12월 21일 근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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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이 나왔다가 십자도지, 양봉 상승. 여기도 대략 비슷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죠. 여기도 그렇고 저희가 차트를 보면서 이러한 패턴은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종목으로 최근 관심이 조금 높아지고 있는 현대바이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도 바로 보이네요. 1월 26일 이 날짜에 보시면 하락이 3일 있다가 십자도지 비슷하게 나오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비슷한 패턴이라고 보여지시죠? 물론 십자도지가 두 번 이렇게 나왔지만 갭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 상승으로 이어지는 패턴입니다. 또 다른 종목 하나만 더 볼까요? 이건홀딩스. 이건홀딩스는 지금 좋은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것도 참 좋은 그림입니다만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일단 지금은 여기를 한번 봐주세요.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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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십자도지는 아닌데 반전 해머라고 해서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보시면 됩니다. 윗꼬리만 있는 반전 해머가 발생했고, 그리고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양봉의 상단 3분의 1 부분에서 고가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패턴이죠. 고가놀이에 대한 패턴도 다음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시는 여기까지 보고 다시 원래 한송네오텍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출구 전략은 2월 22일 갭 상승으로 수익 구간에서 장이 시작되었는데, 이 종목 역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빨리 전체 물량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전 GSE라는 종목으로 수익 내고 싸다고 맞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부터 업종의 관심이 에너지, 곡물 등으로 급변하게 되었죠. 투자하는 분들이라면 이런 흐름을 빨리 캐치하고 판단해서 움직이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실제 한송네오텍의 사업을 살펴보시면 OLED 관련된 여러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기술력도 좋고 향후 차량용이나 웨어러블 디스플레이 등으로 수요가 늘어나면서 충분히 수혜를 볼 종목이지만 현 시점에서는 OLED나 반도체 관련 업종이 부각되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수익이 났을 때 전체 물량 매도로 출구 전략을 세운 겁니다. 이 종목은 제가 2월 3일 진입을 했지만 1월 중순부터 계속 살펴보고 있었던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라는 생각에 14.7% 정도 수익으로 만족하고 기회를 다시 한번 봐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 이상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